오늘 말씀은 잠언 14장 20절에서 35절입니다. 키워드는 살리는 지혜, 살리는 사람, 사람을 살리는 주님과 교회입니다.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집을 세우는 지혜에 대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20절을 보면 이게 무슨 말씀일까 갸웃거리게 합니다. 20절은 현실을 서술하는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부자를 삼으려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이런 현실에 따른 신자로서의 지혜는 21절에서 24절에 나옵니다. 이웃을 업신여기면 죄를 범하는 것이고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면 복이 있습니다. 22절에서 악을 도모하는 것이 잘못이라고 말하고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가 있다고 말하면서 선한 길을 따르라고 교훈합니다. 선한 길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부자가 아닌 가난한 자를 친구로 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25절에는 진실한 증인이 되어야 할 것을 다시 강조합니다. 진실한 증언의 가치는 생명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이 진실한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에게 견고한 의뢰, 즉 견고한 확신이 있습니다. 견고한 요새를 가졌다고도 번역됩니다. 그 결과 자녀들에게까지 이것이 미쳐서 그들에겐 피난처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끊임없이 솟아나는 생명의 샘입니다.
28절부터는 왕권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1차적으로는 왕에 대한 가르침이고 더 나아가 모든 지도자들 또는 모든 어른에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왕 또는 통치자의 영광과 힘은 백성이 많고 적음에 달려 있습니다. 왕이 가진 재산이나 군사력보다 백성의 많고 적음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29절, 30절처럼 왕은 통치자로서 자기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분노는 조급함에서 나옵니다. 평온한 마음은 육체를 살리지만 시기는 뼈까지도 썩게 만듭니다. 31절부터는 다시 가난한 자들에 대한 내용을 말합니다. 왕권에 대한 맥락에서 이 주제를 다시 살핍니다. 이 영향력이 한 집이 아니라 한 나라에 미칩니다. 그래서인지 더 어조는 강해집니다. 21절에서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것이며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했는데 31절에서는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다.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주를 공경하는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68편 5절에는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들을 보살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왕을 비롯한 모든 사람은 가장 높은 주권을 가진 하나님 앞에 사는 것입니다. 그분은 악한 독재자가 아니라 인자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아는 지혜가 우리에게 소망을 가져다 줍니다. 32절을 보면 의인과 악인 모두에게 환난과 죽음이 닥치지만 의인의 죽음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지혜는 그 사람의 마음에 머물러서 그를 생명의 길로 인도합니다. 34절에서와 같이 지혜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합니다. 그러므로 35절에서 보는 것처럼 이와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따라 그 신하의 결말도 결정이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지혜로운 사람 또는 자기 집을 세우는 사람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20절 말씀대로 많은 사람들은 부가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몰려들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가 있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뜻이 부합되는 곳, 즉 인자와 진리가 있는 곳에 자기 마음을 두고 계십니다. 누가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가? 누가 연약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가? 여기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습니다. 25절에서 진실한 증언으로 사람을 살리는 사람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집을 세우는 사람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입니다.
이 또한 참으로 진실하신 진리의 하나님의 성품과 잘 연결되는 지혜입니다. 28절에서는 집이 나라로 확장됩니다. 백성의 많고 적음이 그의 영광입니다. 일반적인 생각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잠언의 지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나라의 주권을 가진 왕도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을 가르칩니다. 31절 말씀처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입니다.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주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이 지혜이며 그것이 집을 세우고 또 나라를 세운다고 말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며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자기의 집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기 집이지만 그것을 세우는 분은 결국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살리는 일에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주변을 살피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이 지혜이며 그 긍휼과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일하실 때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성령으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오셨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난한 자의 것이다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살리는 분이셨습니다. 인생의 오늘과 내일을 책임지는 분이었습니다. 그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많은 사람을 살리셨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모든 주님의 백성들을 살리셨습니다. 주님의 교회가 세워졌을 때 그들 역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사람을 살리는 일을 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했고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들은 자신의 것을 나눠서 서로가 서로를 채웠습니다. 그들의 삶과 필요를 공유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 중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 자신의 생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양식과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가진 것으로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입니다. 이 지혜와 사랑이 우리 안에도 풍성하고 또 그것이 열매 맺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성령의 은혜로 산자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와 영광을 찬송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사람을 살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우리 마음과 눈을 열어주시고 그 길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